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외교부 서포터즈 김민지.
외교부 서포터즈 설현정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정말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김장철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외교부 서포터즈가 직접 김치를 만들러 오늘 이곳에 왔습니다.
제가 김치를 평소에 자주 즐겨 먹기는 하지만 직접 담궈보는 거는 처음인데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도 정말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는데요. 그러면 오늘 저희의 김치 만들기를 도와주실 나경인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장 체험을 도와줄 나경인입니다. 네, 오늘 두 분 뮤지엄 김치관에 오신 걸 너무 환영합니다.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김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장은 추운 겨울이 오기 전 많은 양의 김치를 한꺼번에 담가서 저장해서 먹는 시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추운 겨울, 그 전통적으로는 입동 시기에 김치를 많이 담가 먹었고요. 요즘에는 날씨가 많이 추워졌기 때문에 소설이나 대설쯤, 그래서 십일월 중반 말에서 그리고 십이월 초에 많이 김치를 담그고 있습니다. 이 또한 지역마다 차이가 조금씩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김장이라고 하면 김치를 담그고 나누는 문화라고 할 수 있고요. 김치는 실제 우리가 그 어원이 다르지만 김장 역시 침장이라는 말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김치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먼저 준비했고요. 오늘 양념을 함께 만들면서 김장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재료인 통배추를 준비를 했고요. 이 통배추는 겉잎이 조금 안 좋거나 억센 경우에는 뜯어내고 그 손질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지금 통배추 반을 이제 절, 잘라 놓은 상태이고요. 저희 이렇게 커팅된 배추를 가지고 그 다음에 중요한 재료인 소금을 가지고 이렇게 절이게 됩니다. 소금은 일, 일반적으로 반 포기나 한 포기 정도에서는 이 리터나 일 리터의 물에서 지금 두 컵 정도의 소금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물에다가 소금을 제가 조금씩 넣겠습니다. 반 정도를 넣고 이제 소금물을 만든 후에 이 소금물이 만들어지면 살짝 배추를 담급니다. 이렇게 흔들흔들 담근 다음에 남은 소금들을 여기 뿌리 쪽에 두꺼운 쪽에 소금을 조금 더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오늘 주재료인 이 배추 말고 저희는 부재료부터 같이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두 분 모두 앞에 있는 장갑을 한번 먼저 끼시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 무는 이제 채를 썰어 주셔야 돼요. 쪽파를 이제 준비할 건데요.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미나리까지 똑같이 삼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배추에 들어갈 모든 재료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제 주-, 부재료로 이제 양념이 만들어질 준비가 된 거라 한번 골고루 한번 섞어 주실게요.
선생님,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김장은 보통 언제 담그나요?
어, 실제 김치는 그 사 도씨 이하로 유지될 때 너무 추운 겨울이 아닌 때 김치를 담그는 게 가장 좋고요. 지역마다 김치를 담그는 시기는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김치를 만들고 지금 이렇게 저장하는 것들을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 시기를 잘 찾아서 너무 더울 때에는 채소가 물러질 수 있다는 것들도 같이 함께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엔 이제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은 박물관에서 일곱 가지 재료를 준비를 했어요. 자, 먼저 이거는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는 크게 네 스푼을 넣어 보겠습니다. 다진 마늘 먼저 큰 수저로 크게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마늘을 좋아하는데 더 많이 넣으면 더 맛있어지나요?
그리고 너무 많은 재료들을 넣으면 맛이 조화롭지가 못해요. 그래서 적정량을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생강을 넣을 건데요. 작은 수저로 한 번만 넣겠습니다. 짠맛을 내는 두 가지 양념을 넣을 거예요. 먼저 새우젓갈 한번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는 멸치액젓 한 큰술 넣겠습니다. 설탕 대신 단맛을 내는 매실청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재료들이 들어가면 건강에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효능 중에서 면역력을 높이는 것들 때문에 최근에도 김치에 대한 효능이 대부분 건강한 음식이라고 세계 오 대 건강식품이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모든 재료를 넣고 마지막에 하얀색, 이건 뭘까요?
쌀뜨물?
풀입니다.
네, 풀입니다. 정답입니다. 풀, 찹쌀풀을 함께 넣을 건데요. 골고루 골고루 잘 섞어주시면 이제 빨간색 양념으로 완성이 될 겁니다. 김치 양념 완성이 되었고요. 이거를 김치소라고 합니다. 잠시 통에 넣어뒀던 배추를 꺼내서 자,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념을 조금씩 넣을 거예요. 배추 위쪽은 뿌리 쪽이 두껍고요. 아래쪽은 좀 더 얇아요. 그래서 저희가 양념을 넣을 때는 뿌리 쪽으로 조금 더 많은 양념을 넣겠습니다. 뒤쪽부터 할 거예요. 이제 조심히 이제 큰 잎을 이렇게 꺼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양념을 발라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쭉쭉 골고루 넣어주시면 돼요. 안쪽 뿌리 쪽은 조금 더 양념이 많이 들어가면 좋고요. 그렇다고 모든 잎마다 모든 많은 양념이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김치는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더 건강에 좋아지나요?
실제 유산균이 생기는 시기가 가장 많이 생성되는 게 이 주 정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맨 처음 담갔을 때보다 더 건강한 발효 음식을 먹는 것은 조금 시기가 지나야지 우리가 숙성된 김치를 먹었을 때 유산균을 섭취하는 겁니다.
그리고 김치 하면은 담그는 시기에는 어떤 다른 곁들이는 음식들이 있잖아요. 혹시 김치 담그는 날 뭐를 많이 먹죠?
수육을.
그렇죠. 네, 수육이 빠질 수 없죠. 그래서 김치를 담그는 시기에는 수육과 함께 맛있게 김치를 먹을 수 있는 즐거운 날이라고, 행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셨죠. 그냥 이렇게 통에 넣을 수도 있지만 김치는 산소와 닿는 면을 조금 최소화해줘야지 조금 더 오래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모아서 반을 접고 나머지 큰 잎으로 앞을 조금 감싼다는 느낌으로 한꺼번에 감싸셔도 되고 지금 반을 접어서 그냥 넣으셔도 되는데 조금 더 작게 해서 넣는다는 생각으로 큰 잎으로 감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통에다가 위쪽이 보이도록 넣어야 돼요. 모든 양념을 잘 모아서 이렇게 뿌리 쪽으로 좀 더 가깝게. 혹시 집에서 많은 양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김치를 켜켜이 조금 더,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놔주시면 되고요. 통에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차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관할 때는 김치는 삼에서 오 도 정도를 유지하시는 게 좋고요. 시원한 공간을 좋아하기 때문에 시원한 곳에서 오래오래 보관을 해서 김장김치를 먹는 것입니다. 오늘 담근 김치는 바로 냉장고에 넣지 않고 하루나 이틀 정도 밖에 숙성을 했다가 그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김장김치를 처음 만들어봐서 처음에 사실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는데 또 재료만 잘 준비되면 생각보다 만드는 게 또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직접 담궈보니까 더 맛있을 것 같고 얼른 빨리 먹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두 분과 함께 너무 김치 담그기를 재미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실제 우리나라에는 삼백여 가지가 넘는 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또 다른 김치 한번 도전해 보시고 건강한 김치를 함께 먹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